그나마 교과서 내용 중에 가장 꿀잼, 전 교과서 통틀어 가지고 제일 재미있는 본문인 것 같아요. Cactus, 선인장입니다. 소윤아, 이거 누구 소설이야? 몰라요? 오 헨리라는 그 작가 있죠. 오 헨리. 어, 오 헨리라는 영국 작가. 영국이냐 미국이냐 혜린아? 둘 중 하나예요. 그지? <laughs> 오 헨리라는, 오 헨리의 유명한 소설 뭐 있어? 얘들아, 마지막 잎새라는 소설 알아요? 병실에서 어떤 사람이 마지막 하나 남은 잎새를, 잎새를 보면서 뭐 알죠? 들어본 적 있지? 어. 그, 그 사람의 단편 소설 중에 하나입니다. 반전 일어나죠, 마지막에. Isn't it strange? 이상하지 않나요? 가짜 주어. 진주어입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때 one은 한 사람이야. 한 사람이 생각할 수 있다는 게 좀 이상하지 않아요? 뭘 생각합니까? About so much. 너무나 많은 것에 관해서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이 이상하지 않나요? 이렇게 끊어주고 In such a short time. 그렇게 짧은 시간에. 무슨 말이야? 짧은 시간에 사람이 많은 걸 생각할 수 있다는 건 이상하지 않나요? 어떤 짧은 시간을 얘기하는 거죠? People in life-threatening situations. 생명을 위협하는 상황에 놓여진 사람들은 와, 나 죽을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런 상황 있잖아. 거기에 놓여진 사람들은 can recall. 회상할 수 있대요. Years of their lives. 그들 삶의 몇 년치를 회상할 수 있대. In just a few seconds. 단지 몇 초 안에. 요거 경험해 본 적 있냐, 얘들아? 없어요? 시연이. 너 없어? 수연이는? 난 있어. 고등학교 때였을 겁니다. 계곡에 놀러 갔는데 수영을 그래도 좀 조금 할 줄 알았거든요. 막 해가지고 좀 깊은 데까지 갔어요. 그러니까 저기 소윤이가 있는 데가 발이 닿는 곳이야. 여기는 발이 안 닿고. 그래갖고 다시 이제 저쪽으로 막 갔어요. 이제 수영 잘 못하니까 빨리 가야겠다라고 딱 갔는데 발이 안 닿는 거야. 전자리 딱 갔는데 발이 안 닿아. 빠지더라고. 다시 정신 차리고 다시 또 이만큼을 더 갔어. 저 강가까지. 다시 발을 디뎠는데 발이 또 안 닿아. 그때 당황, 확 갑자기 당황스러운 생각이 들면서 물에 확 가라앉는데 막 코로 물 들어가고 이 물을 마시, 먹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이제 삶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간다는 얘기 있잖아요. 그 실제로 일어나 그게. 그 어린, 그 어린 나이에 열 몇 살이었, 열일곱 살, 열여덟 살이었는데 그 유치원 때부터 지금까지 삶이 필름처럼 팍 스쳐 지나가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아, 사람이 죽기 전에 이런 상황이 되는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딱 들어가지고 그러고 있는데 몇 초 안에 진짜 갑자기 엄청난 그 거대한 힘이, 알 수 없는 거대한 힘이 내 엉덩이를 확 밀어가지고 발이 닿는 데까지 밀어주더라고요. 깜짝 놀라가지고 이제 와, 이게 뭔지 봤는데 뭐였을까?
쌤 친구야. <laughs> 내 친구 용찬이라고 수영 잘하는 애가 나 허우적거리는 걸 보고 멀리서 잠수해가지고 와가지고 날 밀어줬더라고요. 어, 지금도 생각이 납니다. 어, 오케이. 그런 기억이 나요. 진짜 몇 초 안에 삶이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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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그 장면 장면들이 이랬었지 이랬었지 이랬었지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지나가더라고요. 음. 아마 이런 거 경험해 볼 일이 있으면 좋은 건 아니죠. 그지? 근데 진짜 그래요. 난 경험해봐서 알아. A few가 나왔으니까 뒤에 셀 수 있는 명사가 나왔습니다. 이 정도 챙겨주시고요. 뭐 이런 문제 틀리면 안 되죠. 절대. A little는 안 된다. Likewise 박스 쳐볼게요. 마찬가지로 similarly입니다. 동의어예요. 마찬가지로 한 사람은 한 사람은 보통 one이 주어 자리에 나오면 사람이죠. 한 사람. 한 사람은 기억할 수 있습니다. Romance. 어떤 로맨스를, 사랑했던 기억 같은 추억을 기억할 수 있어요. 어디부터 어디까지? From beginning to end. 시작부터 끝까지. From의 박스, to의 박스. 사랑에 관련된 기억을 처음부터 끝까지 기억할 수 있습니다. All while taking off. 저, 접속사를 생략하지 않은 분사구문. 얘 분사구문이에요. 분구야, 분구. 접속사를 생략하지 않은 분사구문이에요. all은 그냥 꾸며주는 거고. 그지? 그래서 여기 ing 형광펜 해줘. 벗으면서, 장갑을 벗으면서, 그나 그녀의 장갑을 벗으면서, 촥, 촥 벗으면서 차차차착 이렇게 스쳐 지나갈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That is exactly. 그게 바로 정확히 뭐냐면 what에 형광펜 해줄게요. Trisdale 발음 어떻게 해요? Trisdale. 주인공 이름이에요. 기억하셔야 됩니다. Trisdale. 남자 이름입니다. Trisdale이 <clears throat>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관계대명사죠. The thing that으로 바꾸자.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로 바꾸겠습니다. 그게 바로 트리스데일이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뭐 할 때? 끊어주고 As he stood in his room. 그가 그의 방에 서 있었을 때. 이때 as는 뭐, 뭐뭐 할 때 when으로 볼게요.
이거 분사구문으로 바꾸면 되니? 주어가 다르잖아. 그러니까 he를 생략을 못 하잖아. 안 바꿔. 주어가 달랐을 때 주어를 생략하지 않고 분사구문으로 바꾸는 건 굉장히 특이한 상황에서만 합니다. 알겠죠? 분사구문 안 바꿔요. 그의 방에 서 있었을 때 그게 일어난 거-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장갑을 벗을 때 로맨스에 대한 기억이 몇 초 만에 쫙 스쳐 지나갔다는 얘기예요. On the table next to him. 자, 괄호 쳐줘. 부사구야. 동사 나오고 그 다음 뭐야? A unique green plant 주어. 알겠지? 그 여기 was 나옵니다. 부사구 도치입니다. 부사구 도치. 정리 한번 해보자. 영어에서 도치는, 영어에서 되게 중요한 문법적인 도치는 두 가지만 아시면 돼요. 도치. 일 번. 부사나 부사구가 앞으로 나와. 그러면 뒤에 어순이 어떻게 돼? 동사 주어. 의문문 어순이 아닙니다. 동사 주어예요. 무조건. 동사 주어. 어. 두 번째. 부정문을 나타내는 어구, 부정어구. Never, 뭐 not, hardly, scarcely, little, seldom 막 이런 거 앞으로 튀어나오면 그럼 뒤에 어순이 어떻게 돼요? 의문문의 형태가 된다. 의문문 어순과 동일하다. 그러니까 그 각각의 문장을 의문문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일반 동사가 있으면 do나 does나 did를 앞으로 빼면 되고, 비동사가 있으면 비동사만 앞으로 빼면 되고, 현재 완료의 문장이면 has나 have만 앞으로 빼면 되는 거고, 조동사 can이나 may가 있으면 can이나 may나 should 이런 조동사만 앞으로 빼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그냥 의문문 만들면 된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 부정어구가 있을 때도 그런데 only가 있을 때도 그렇죠. Only. Only가 있는 구. Only가 있는 구인데 주어로 쓰일 때 말고, 주어 자리에 나올 때 말고 부사, 부사 구인 경우만 그렇습니다. 주어 자리에 나올 때 말고. Only 철수 ate lunch. 철수만 점심을 먹었다. 이런 경우에는 only가 문장의 맨 앞에 나온다고 해서 뒤에 의문문 어순으로 도치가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Only가 주어랑 붙어 있을 때는 도치 안 일어나고, only가 시간이나 뭐 장소나 이런 걸 나타내는, 때를 나타내는 부사구로 쓰였을 때 그때 only가 구로 앞으로 나오면 뒤에 의문문 도치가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알겠지? 뭐 이거 외에 목적어가 앞으로 나오는 도치도 있고 보어 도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 두 가지예요. 다 이해하고 있죠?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자, 여기 나온 건 부사구 도치입니다.
해석은 앞에서부터 하시면 돼요. 그 옆에 있는 테이블 위에 이렇게 앞에서부터 해석하시면 됩니다. Next to는 옆에라 뜻이죠. Beside로 바꿀 수 있어요. By도 가능하고. 뭐가 있었냐면 독특한 녹색 식물이 있었습니다. 그 식물은 어디에 담겨 있었냐면 빨간 색깔 그 토기야. 그 흙으로 빚어서 만든 이런 뜻이에요. 이 earthen, earthen이 흙으로 빚어서 만든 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earthen jar 하면 이게 토기야, 토기. 약간 불그스름한 빛이 도는 토기에다가 이렇게 독특한 식물이 담겨 있었다라는 거죠. It was a rare species of cactus. 그것은 선인장의 드문 종이었다. 희귀종이라는 뜻이죠. 희귀종 이렇게 하겠습니다. With long green leaves. 뭐가 있었어요? 긴 초록색 이파리가 있었는데 그건 어떤 거였냐면 그 이파리는 moved in the slightest breeze. 가장 약한 산들 바람 안에서도 움직였던 잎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야? 가장 약한 산들바람 안에서도 움직였던 잎이니까 바람이 살짝만 불어도 움직이는 잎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살짝 바람이 불어도 찰랑찰랑찰랑 움직이는 그런 잎이 있었나 봐. 오케이. 최상급입니다. Breeze는 산들바람이라는 뜻이에요. 살랑살랑 바람. 여기 It's a breeze라는 표현이 있어요. It's a breeze. 그건 산들바람이야. 너무 쉽다는 뜻이야. 이거 너무 쉬워. It's a piece of cake. It's a breeze. It's a walk in the park. 시험 어땠어요? It's a, it was a breeze. 너무 쉬웠어. 이런 뜻으로도 쓰입니다. 오케이. 주관대 합니다. The way they moved. 이때 they는 뭘 받는 거야? 잎들을 받는 거죠. 잎들은 움직였어요. 잎들이 움직였던 그 방식은 주어 표시합니다. 여기 뭐가 생략돼 있어요? 관계 부사 how가 생략돼 있죠? The way랑 how는 동시에 못 쓰니까. 그지? 여기서 질문! 이 자리에 that을 쓰면 되나요? 안 되나요? 시연아.
돼요.
되죠? That은 됩니다. Which는 돼요? 안 돼? Which. Which 안 돼. 왜냐면 they moved는 그냥 일형식 자동사라고 하죠. 문장이 그냥 목적어도 필요 없고 보어도 필요 없는 문장이니까 완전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which는 안 돼. 그 이파리들이 움직였던 그 방식은 보였는데 뭐 하는 것처럼 보였냐면 말하는 것처럼 보였어요. Come closer. 가까이 오세요. 오세요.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보였다 라는 겁니다. 오케이.
Also in the room. 역시 그 방에는 누가 있었냐면 또 부사구가 나왔습니다. 부사구. 동사 나왔고 베프, 트리스데일의 베프, 이거 주어죠. He was the brother of the bride. 신부의 brother이었어요. 오빠인지 뭐 남동생인지 모르겠지만 보통 신부보다는 신랑이 나이가 많으니까 뭐 오빠겠죠. 신부의 오빠였습니다. The two stood in the room. 그 두 명은요. 이게 주어죠. The two. 서 있었어요. 방 안에. 컴마 찍고 ing 분사구문입니다. 여기 형광펜 한번 할게요. Wearing suits. 정장을 입고. 분사구문 한 번 더 나오는데 being을 생략했어요. 여기 being 생략입니다. Being ready to relax. 쉴 준비를 하면서. After the wedding. 결혼식이 끝난 후에, 결혼이 끝난 후에, 음, 트리스데일의 집으로 온 거야. 그 신부의 오빠가 와갖고 같이 쉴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For Trisdale, however. 그러나 트리스데일에게는요, 여기 박스 칠게요. There would be no relaxation. 자, 휴식이 없을 것이었다. will의 과거. 휴식이 없을 예정이었다. 트리스데일한테 뭔가 안 좋은 상황이 있는 거야, 지금. 그지? 그런 느낌 들죠? 살짝 하나 더 읽어볼게요. As he slowly unbuttoned his gloves. 자, 이때 he 누구입니까? 트리스데일이라고 보셔야 돼요. T, T. 트리스데일이 천천히 unbuttoned. 버튼이, 버튼이, 버튼이잖아. 근데 버튼이 동사로 쓰이면 버튼을 채우다겠죠? unbutton은 버튼을, 뭐냐? 버튼을 벗기다? 버튼을 푸르다. 오케이? 똑딱이 떼는 거야. 어. 그 장갑의 똑딱이를 천천히 떼고 있었을 때, 그때 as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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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할 때겠죠? When입니다, when. The horrible recollection of the last few hours. 지난 몇 시간 동안의 그 끔찍한 기억이 ran through his mind. 그의 마음속으로 막 달려갔습니다. 마음속을 through는 애들아 뭔가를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통과한다는 느낌이야. 그 마음속 전체를 관통하면서 막 달려갔다는 얘기죠. 안 좋은 기억이 마음속에 막 소용돌이 쳤다 이런 정도 느낌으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Recollection은 회상이니까 recall 정도로 동의어 써주세요. Recall, remembrance.
조금 어려운 거 해볼까? Reminiscence. 회상, 기억 이런 뜻입니다. Reminiscence, reminiscence 이거 그 수능 일 등급으로 가려면 이 단어 아셔야 돼요. Reminiscence, 회상. 끔찍한 기억이 마음속에 소용돌이 쳤습니다. He could still smell. 그는 여전히 냄새를 맡을 수 있었어요. The wedding flowers, 결혼식 꽃에. 결혼식 꽃 얘기가 왜 나와요? 모든 결혼식에는 꽃을 한단 말이야. 너네도 나중에 결혼하게 되면 결혼식 꽃장식에 돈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 비싸요, 그게 되게. 꽃장식을 팍 한 다음에 하객들한테 답례품으로, 뭐 여자들은 꽃 좋아하니까 막 답례품 그거 빼가지고 좀 나눠주기도 하고 막 그래요. 어. 결혼식 꽃 얘기는 결혼식이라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로 얘기한 거예요. 결혼식 꽃의 냄새를 여전히 맡을 수 있었다. 그 결혼식을 생생하게 떠올릴 수 있었다. 이런 뜻입니다. 그냥. The love song for the bride. 신부를 위한 love song은 축가 같은 거 하잖아요. 그걸 love song이라고 해요. 그것들은 and bridegroom이 뭐냐면 이게 신랑이에요. 이 bride를 생략해도 됩니다. 그냥 groom이라고 해도 신랑이라는 뜻이에요. 우리는 신랑 신부라고 하지만 서양에서는 약간 lady first로 bride and groom이라고 합니다. 신부와 신랑 이렇게 얘기해요. Bride and bridegroom 또는 bride and groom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그래서 신부와 신랑 위한 love song이 여전히 연주되었다. 그의 머릿속에는. Most of all, 박스. 무엇보다도 above all, for, first of all, 무엇보다도 he remembered, 그는 기억했습니다. The minister's voice, 목사. 보통 서양은 약간 그 기독교니까 Christianity, 기독교니까 목사들이 주례를 많이 하거든요. 주례하는 그 목사를 얘기하는 겁니다. 목사의 목소리도 그는 기억을 했습니다. 그 목소리 어떤 목소리? Declaring the marriage official. 결혼 공식 선언입니다. In front of all the guests. 모든 손님들 안에서 선언을 하고 있었던 목사의 목소리도 기억했어요. 선언을 하는 목소리 이렇게 꾸며주는 느낌이 들잖아, 그제? 그럼 얘는 그냥 분사구문으로 보기에는 조금 이상합니다. 그죠? 그 여기 뭐가 생략되어 있다고 보는 게 가장 센스 있는 거야. Which was가 생략되어 있다. 이렇게 볼게요. 알겠지? 그 여기 ing 형광펜 할게요.
선생님, 분사구문으로 보면 안 되나요? 막, 막 as it declared 이렇게 하면 안 되나요? 그렇게 해도 돼. 그렇게 해도 되는데 그럼 주어가 다르잖아. 주어가 다르잖아. 그 목소리가 생략되어 있다고 보기에는 주어가 he니까 다르잖아. 그 이상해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분사구문으로 보면 좀 어색합니다. 학교에서 뭐라고 설명했는지는 난 잘 몰라요. 근데 정확한 설명은 이겁니다. 주관대 플러스 비동사 생략. 알겠지? 어. 오케이. 이 과는 문법 별로 나올 여지가 없어. 문법이 아니고 내용을 파셔야 됩니다. 전국에 있는 기출문제가 문법을 거의 안 냈어요. 이 과에서는. 작년에는 성공여고가 이 범위에 안 들어갔거든요. 근데 이 범위가 들어갔던 해에는 여기서 문법을 제외하겠습니다라고 얘기했던 적이 몇 번 있어요. 근데 이번엔 뭐라고 얘기하나 잘 들어오셔야 됩니다. Even now, 심지어 지금조차, 심지어 지금조차 he tried to figure out, 그는 알아내려고 노력했다. Figure out이 알아내다라는 뜻이죠. Why and how, 왜 그리고 어떻게 he had lost her, 그가 그녀를 잃어버렸는지. 아, 신부가 자기 전 여친인가 봐. 약간 느낌이 그런 느낌이잖아, 그지? 어. 왜 그리고 어떻게 그가 그녀를 잃어버렸는지를 알아내려고 노력했다. 노력했던 것보다 잃어버린 게 먼저니까 여기를 대과거로 써야 되죠. 형광펜입니다. He also faced, 그는 역시 직면했습니다. The new feelings of seeing his own miserable self clearly. 그는 역시 새로운 느낌에 직면했어요. 어떤 느낌이냐면 이 of는 동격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 자신의 비참한 자아를 명백하게 또렷하게 보는 그런 새로운 느낌에 직면했다. 와, 나 진짜 완전 개털렸구나. 나 진짜 불행하구나. 어? 나 완전 밟혔구나. 이런 걸 느끼는 새로운 감정에 직면했다 라고 표현한 겁니다. 알겠죠? 어. Miserable, 비참한, 불행한 이런 뜻이에요. The pride he had had looked like a foolishness now. 자, 보세요. 긍지, 자존심 이런 건데 그가 가지고 있었던 과거부터 다른 과거의 지점까지 쭉 이 기간 동안 과거부터 과거까지 갖고 있었던, 그러니까 과거 완료를 썼어요. 여기 형광펜. 그 자존심은요, 동사입니다. 보였어요. 어리석음처럼 지금 보였습니다. 선생님, 자꾸 지금이라고 얘기하면서 시제는 과거를 쓰는 이유는 뭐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보였다라고 해도 이건 얘기니까, 옛날에 일어났던 얘기니까 지금이라는 현재 표현을 쓰지만 시제는 과거인 거야. 알겠지? 그거 좀 이해하셔야 돼요. 어. 자, 어리석음처럼 보였습니다.
He had always had. Always가 중간에 끼어 들어가고 과거 완료가 한 번 더 나옵니다. 형광펜 해줄게요. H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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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d. 우리 지난 시험에서 had, had 못 써가지고 막 감점 당하고 이랬잖아. 기억나죠? 그지? Had, had. 과거 완료인데 가지다라는 동사의 그 과거 완료 형태인 겁니다. 그는 항상 가져왔어요. Plenty of confidence. 많은 자신감을 가져왔습니다. But now, 이제 지금 시점에는요. 결혼식이 시점, 끝난 이 시점에는 he was disgraced, disgraced. 그는 어 약간 어 disgrace가 어 이거 뭐라고 해석해야 되냐, 한국말로. 약간 disgrace는 뭔가 그 밑으로 평가 절하되고 약간 비참해지고 이런 건데, 자, 한글 해석, 야, 굴욕을 느꼈다, 이렇게 해석을 하네요. 어, disgrace가 굴욕을 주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죠. 어, 좀 안 좋은 상태로 만들고 깔보다 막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he was disgraced, 굴욕을 느꼈다, 이렇게 해석하겠습니다. 여기 이디에다가 형광펜 한번 할게요. 이제 그는 굴욕을 느꼈습니다. His vanity, 허영 정도라고 해석이 되거든요. 허영, 허영심. 약간 얘 뭐라고 해야 되나, 허세가 있는 애인 거야. 허세. 약간 남자들 중에 보통 허세 있는 사람들에 속하는 그런 축인 겁니다. 그 허영, 허세와 ego, 자아, 내가 최고야 이렇게 생각하는 이 자아는 had been his armor, 그의 갑옷이어 왔습니다. 과거 완료가 나왔어요. 여기 과거 완료의 형태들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얘기하는 겁니까? 여기 지금이 봐봐. 이 지금이 있잖아. 사실은 네, 지금이라고 하지 말고 now라고 하는데 이 now가 과거야. 이걸 잘 이해해야 돼. 이 소설에서 now now 거리는 게 과거라고. 오케이? 그러면 그보다 더 과거가 있을 거 아니야? 이 사이의 기간에 그래왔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얘도 마찬가지고. 뭔 말인지 이해되죠? 그제? 얘도 마찬가지고. 이 기간에 그랬었다. 어. 그의 허영심과 자아는 그의 갑옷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에 와서는요, they were rags, 어, 누더기. 그것들은 누더기가 되었습니다. With all these gone, 이 모든 것들이 사라지면서, 이때 these가 받는 말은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죠. Vanity and ego. 잠시 한 잠깐 지워볼게요. 너무 지저분하니까.
뭐 the pride, vanity and ego, 음, confidence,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받은 거죠. 그지? 이렇게 보시면 되죠. 이런 모든 것들이 사라지면서 with 에이비 구문이야. with 다음에 all these가 A, gone이 B잖아. 관계 수동입니까? 관계 수동이에요? 네. 봐봐. He's gone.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수동태로 표현합니다. 이럴 때. 어, she's gone. He's gone. 어, 이렇게 표현해요. 그래서 이 사라져버린 이 gone이 그냥 과거분사로 사라져버린, 없어져버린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조금 이해하기가 힘들긴 한데 그냥 관용적으로 받아들여. 알겠지? 그래서 with 에이비 구문에서 이런 모든 것들이 사라진 채로 할 때 이 자리에 gone이 온다는 거. 오케이? 음. gone에다가 형광펜 한번 할게. 이런 모든 것들이 사라져 버린 채로 the only thing that remained, 남아있는 유일한 건 뭐였냐면, 얘가 주어입니다. 남아있었던 유일한 것은 이렇게 꾸며주고 동사 이렇게 됩니다. His pitiful self, 불쌍한 그 자신이었다. Pitiful, 불쌍한, 애처로운 이런 뜻이에요. 얘들아, remain은 뭐가 안 돼? 수동이 안 돼요. 남아있다, 남아져 있다. 무슨 의미가 있어? 수동으로 바꿔봤자 똑같잖아. 그러니까 이거 수동으로 쓰면 안 됩니다. 여기 was 집어넣지 마세요. 잠깐 쉬었다 할까요?